오늘의 요리는 여름에 빠질 수 없는 냉모밀. 자, 그 다음에 냉모밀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냉모밀 소스는 제일 중요한 게 간장, 미림, 청주, 그 다음에 설탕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가쓰오부시 이렇게 들어갑니다. 간장 2컵, 미림 마찬가지로 3분의 1컵, 표고버섯 하나, 설탕 좀 많이 들어가요. 듬뿍. 아까 만들어놨던 소스를 이제 체에 걸러주세요. 무 갈은 거는 바로 쓰면 너무 많이 맵기 때문에 물에다가 이제 찬물에 담가서 생수에. 고명으로 올라간 김밥김은 김밥김 사용하시면 되고요. 김은 그 다음에 가위로 얇게, 그 다음에 고명으로 들어갈 쪽파, 그 다음에 맛을 더 추가하기 위해서는 원래는 대파를 쓰는 게 더 맛있어요. 근데 고명으로 일단은 쪽파를 먼저 준비하고,